오랫동안 업무를 주고받는 이젠 친누나 같은 분을 만나러 가던 중이었어. 모퉁이 돌아 보행로 접어들자마자 으어 세상에 잠깐 한순간 오래전 짝사랑 그녀인 줄 알고선 눈을 깜빡였지. 그녀 대뜸 몇 마디 덜렁이에게 건넸지만 말은 귓속에 들어오질 않았어. 그저 그녀만 넋놓고 바라보며 미소 지었지. 그런데 그녀가 더운 듯 가운을 벗어 손에 들고 덜렁이 보고 어딜 같이 가자고 유혹하더군. 세상에나 만상에나 우마타타. 음여자가 덜렁이에게 첫눈에 반했을 거야. 모시기는 척 어쩔 수 없어 몸짓으로 그녀를 다소곳이 따라가며 덜렁이는 여자를 아끼는 종족 아니던가. 나중에 서운함을 느끼지 않도록 남김없이 놓치지 않고 모두 머릿속에 저장해가며 그녀의 어디부터 아껴줄 것인가를 생각했어. 중요한 건 꼼꼼하게야. 그래야 세심하게 아껴줄 수 있지. 흠난 일단 이렇게 저렇게 해설나무네. 이런 다음 저렇게 하면 그녀가 좋아할 거야. 그녀를 어떻게 아껴주고 보호해야 하나를 궁리했지. 그런데 그녀를 따라가다 보니 설마 설마 허 이럴 수가. 그녀가 나를 침대로 이끌 줄이야. 머릿속에서 본능상 상행동놈들이 좋아라 떼창을 하더군. 그녀는 날 편하게 눕게 했어. 하필이면 느낌표가 몰려있는 팔을 다듬더군. 엥? 무슨 느낌표가 팔에 있냐고? 이거 왜 이래? 팔에만 있다는 뜻이 아니거든. 덜렁이는 온몸이 느낌표로 이루어진 그 자체야. 이윽고 그녀에게 몸을 맡겼어. 의인 그때 하필 전화.
야, 나 조금 빨리 도착했는데 너 몇 시쯤 오니?
응 누나 나 우연히 짝사랑 만났는데 좀 기다려줄래?
오, 그래. 걱정 마나. 오후 시간 비어있어. 노트북으로 밀려있는 거나 다듬고 있을 테니 천천히 와도 된다. 아참, 같이 자러 갈 정도면 미리 전화 잊지 마라. 마냥 기다릴 순 없잖니.
누나 그녀가 그래줄 눈빛으로 웃는데 그리고 사실 침대에 이미 누워있고 그녀가 바로 옆에 있어.
알았어. 너무 많이는 하지 말고 업무는 봐야지. 네 서류 필요하거든.
그러는 동안 몸에 오랫동안 꼬여있던 걸 달뜬 표정으로 그녀에게 내주고서 으잉 너무 힘을 썼나? 좀 몸이 나른해지더군. 그녀와 마음을 나누고 나오는데 그녀가 그러더군.
또 오세요. 기분 좋으시죠?
누나를 만났지.
응, 언니 짝사랑이라더니 왜 그렇게 빨리 보냈어?
응 자세히 보니 그냥 닮았더라고.
하긴 넌 맘에 드는 여자를 모두 짝사랑으로 기본 세팅하고 대화한다는 걸 깜빡했네. 그럼 침대니 옆에 있는 이는 뭔 소리야?
킥킥 누나 질투했구나 이거였지.
엉? 헌혈하고 온 거였어. 아휴이 너무나 여튼 넌 언제 고장난만이 치다가 코가 부러질 운명이야.
흠 그건 그렇다 치고 오랜만에 헌혈해서 그런지 좀 나른하네.
그래. 얼른 커피 한 잔 따뜻하게 마시면 좋아질 거다.
흠 그런데 누나 오늘 진짜 이뻐 보이는데 누구 허락받고 날 이렇게 설레게 하는 거야?
흥이 너마 내 비록 노처녀다만 니놈이 하는 칭찬은 모두 방 기소리와 냄새로 분류해서 처리하거든. 넌 입이 매끄러운 거래자니까 이놈이 거래 전부터 연막을 뿌리는군. 헌혈차에서 피를 더 뽑아갔어야 돼. 서류나 내놔봐.
에필로그. 헌혈을 한다는 건 엄밀히 내가 준다는 개념이 아니죠. 흔히 남을 돕느니 뿌듯함을 느꼈다느니 후일담을 말하지만 몸속 묵은 피를 주고 새피가 알아서 즉시 생성되니 사실은 공짜로 철 분수치와 혈압이 안정되는 효과를 얻죠. 게다가 공짜로 피의 건강 상태까지 몽땅 체크해줘요. 한마디로 말하자면 죽어가는 피를 청소하는 일이죠. 생활건강 다음 19편은 신발 중요한 걸 몰랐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